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비니준이.
티비입니다.
네, 오늘은 어, 성암지로 짬락을 잠깐 나왔습니다. 어, 오늘 둘이 오늘도 열심히 잘해서 어, 조과가 좀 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.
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
어, 화이팅!
화이팅! 자, 마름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. 일단 펀칭으로 더 해볼게요. 발 앞에 있을까요? 자, 발 앞쪽을 먼저 해본 다음에 멀리도 공략해 보겠습니다. 아, 아, 돌 던지는 거랑 똑같네요. 마음은 안 그러고 싶은데. 응? 버징어. 그러니까 저쪽에 그때 걸어 들어갔어 사람. 그때도. 오늘 세 마리 주십시오. 멀리 던지니까 이게 컨트롤이 잘 안 돼서 여기 앞쪽 마름까지 살짝 던져보겠습니다. 자, 앞쪽 마름으로. 아, 음, 조금 더 뒤로 가도 되는데.
한 세 마리 해주세요. 아, 아, 이놈의 수초도 왜 이렇게 힘이 센 거야. 어우, 음, 음, 음. 어, 아니, 애들이 이쪽에 없는 것 같은데? 이쪽에 없는 것 같아. 잔잔하긴 잔잔한데. 그리고 저기 너무 빡빡해. 안, 그 수초 같은 게. 펀칭으로도 뭐 헤쳐나오기가 어려운데? 꿀렁했어? 뭐 버징이 난 거야, 뭐야? 어? 너무 애가 힘없이 오는데? 뭐 수초는 빡빡하고. 없어, 응, 없어. 쎄하다, 응, 없어. <laughs> 소리도 조용한데. 화이팅! 여보, 화이팅! 약간 수로 느낌이네. <laughs> 수로 느낌이야. Floating 웜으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아, 어, 물살이 좀 잠잠해졌어요. 자, 날아갈라나요? 안 날아갈라나요? 어, 노! 안 날아가.
어, 사라졌다. 아, 안 돼. 한 번 해봤는데 빠져버렸어. 아, 이건 아니지. 빠지면 웃지요. 안 되는데. 다시 해야 되는데, 그러면. 아, 있어? 어, 뭐가 저쪽에 띵이 그쪽에 있다. 아, 이걸로 저 피칭 거리를 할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. 오, 제발. 아, 저기를 안 날아가네. 어, 좀처럼 하지가 않아. 아까 뭔가 애, 조그만 애들이 자꾸 튀고 있어. 그지? 아까 거보다 여기가 더 낫다. 어, 그쪽이 분위기 좋은데?
잡았어, 잡았어. 어, 근데 끌려오는데 수초에 끌린 것 같으면서도 힘이 좋은 느낌인 거야. 어, 수초에 걸린 것 같은데 아, 또 아닌 것 같고 그래가지고 나 그냥 딱 들어 올렸더니 와, 빵은 그 금강지에서 잡았던 애랑 비슷하네요. 거의.
아, 근데, 근데 빵이 좋다.
와, 진짜 빵은 진짜
내 거로 가봐야 되나요?
다행히 제 옆에서 이게 꿀렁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운이 좋았습니다. 제가 잘 공략, 뭐 공략을 어떻게 내 거를 했는데 뭐가 쓱 가져가더라고요. 쓱 하면서. 아이고, 이게, 아, 아깝다.
와, 삼십팔이야. 근데 빵이 장난 아니다.
야, 이게, 이거
우리 몸무게도 재보자, 얘.
빵은 다 짠데요.
아,
네, 야, 빵은 다 짠데 길이가 삼십칠밖에 안 돼요. <laughs> 그래도 어, 아, 어딥니까, 이거.
에.
와, 어쨌든
자기 더 해봐. 자기 오늘, 오늘 날인 것 같다. 비니준이 오늘 날인 것 같아요. 빨리 더 잡아봐요.
얘는 무거운 거.
그거 안 돼. 그거 하지 마.
네.
아싸!
이게 배터리 없나? 왜 이렇게 자, 어, 어둡지?
오, 잡았습니다.
어, 잘했습니다. 아, 잘했어, 잘했어.
오, 오,
오, 얘, 얘도, 어, 근데 아까 걔랑 틀린 애인데. <laughs> 어, 그래서 한 삼십, 얘도 삼십칠 같다.
오, 오, 그럴까요?
어, 좀, 음, 잘했어.
와,
<laughs> 잘했어.
오, 오, 그냥 저쪽에서 그냥 쭉 하다가 확 먹더라고.
어, 어디, 어디, 어디서? 아, 이쪽에죠? 반대편에?
아, 한 마리 잡았습니다.
잘했습니다. 나이스. 아, 그래도, 야, 역시, 역시 자, 자, 자기는 그냥 돼.
오, 와, 메시지일까요?
<laughs> 보니까, 아, 무조건 한 마리씩은 뭐, 하네.
메시지일까요?
잘했, 잘했습니다.
잡았습니다. 자, 삼십사.
다리 모아도 <laughs> 삼십사. 자, 아이고, 축하합니다. 아, 삼십사.
이걸로 잡았습니다.
예, 와, 와끼리그, 어, 스팅거로 된 와끼리그로 삼십사 센티미터.
핑거 와끼리그로.
아, 얘도 빵이 적지 않아요. 이때 살, 산란공도 있었던 거.
음.
아, 잘했습니다.
어.
나이스.
자, 진짜 두 번만 더 캐스팅 해보고 가자. 와.
어, 두 마리째 잡았습니다. 아, 아, 오늘 뭔가 좀 계속 아까 가, 가기 전에 여기서 계속 먹이 사냥하는 것 같이 이게 반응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조용하고 좋습니다, 여기.